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바디챌린지 삼십일 기에 도전한 설의환입니다. 유천 트레이너님이 복근 만들어 보시죠 라는 권유로 하루하루 술에 찌든 생활에서 벗어나 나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복근도 만들어 보자는 생각으로 바디 챌린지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시작 후 힘들게 운동 끝나고 집에 가던 길에 치킨집에서 나는 치킨 냄새를 맡으니 의지가 확 꺾이더라고요. 하지만 매일 운동 끝나면 일부러 치킨 가게 쪽을 걸어가면서 꼭 끝나고 먹으러 와야지 하면서 더욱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식단하기 전에는 나름 건강한 음식 위주로 골랐다면 식단 후에는 영양성분을 먼저 보게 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당이나 지방이 높은 음식은 자연스레 피하게 되더라고요. 어렵게 만든 복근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시설이 깔끔하고 운동 분위기가 좋습니다. 특히 트레이너 분들이 트레이닝백을 들고 다니면서 회원기구를 바로바로 닦아주고 물통이나 소지품을 챙겨주며 수업을 진행하는 세심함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런 디테일 덕분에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고 수업 내내 내가 잘 케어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박유천 트레이너님은 이론도 풍부하시고 꼼꼼하고 친절하게 지도해주세요. 제가 물어보면 모르는 것이 없이 바로바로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운동 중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게 도와줍니다. 믿고 내 몸을 맡겨도 되겠다는 믿음이 생겼고 열심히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둘, 말고 셋, 둘, 셋, 넷, 다섯. 손 잡아 당겨야죠. 빨리 해요, 빨리. 여덟, 아홉.
트레이너님을 믿고 열심히 따라가면 어느새 몸짱이 되어 있을 겁니다. 나 자신을 위해 투자하세요. 화이팅! 보이시죠? 화이팅! <laughs>